저는 지금 남편이랑 그 파트너 때문에 진주에서 그 진주 캠프를 운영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제 원주에서 준비하시느라 비고 비가 오고 그래도 걱정이 되더라고요. 혹시나 비가 또 오면은 또 오는데 불편하지 않을까. 그런데 태양이 비춰주고 햇볕이 비춰주니까 너무 감사하고, 저도 아침에 깨면은 이렇게 칼로 물을 먼저 마시는 게 아니고 칼로핏을 먼저 마시고 일을 시작해요. 그러니까 그 이 칼로핏 오늘 오는데 꼭 태양, 위에 태양 같은 칼로핏인 것 같아요. 근데 우리 햇빛 같고 태양 같은 칼로핏을 있게 해주신 유창열 회장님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저희들은 저는 이 코로나 시대에 제가 그 의류사업을 했거든요. 했는데 이 뭐 칼로핏이 이게 뭐 될까 싶더라고요. 그래서 작년, 작년에 이걸 먹고 제가 굉장히 좋아졌는데 예, 지금 다 마스크 끼고 있잖아요. 저희들이 정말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고 또 면역도 너무 힘들고 그런 시기잖아요. 이 시기에 정말 이 코, 이 칼로핏을 맞고 이거 저희들이 이걸 받고 이것을 할 수 있으면 큰 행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들이 남편이랑 같이 열심히 이 사업에 집중하고 있고요. 또 어, 어, 저희들이 제가 이 일을 할 때 모드라는 모 회사에서 본부장까지 했었는데 그때 너무 경제적도 그 회장님이 좀 너무 힘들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일을 안 하려고 정말 두 달 반 동안 이야기만 듣고 벤질벤질 거리고 있었어요. 그럴 때 제가 다 다섯 분을 다 자세히 봤어요. 회장님, 정지순 대표님, 오수복 대표님, 그리고 그 저기 홍다고 마스터님, 권희성 대표님. 제가 저, 저, 이 일을 정말 저희들이 하던 일을 멈추고 그걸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, 그래서 저희들 몇 번 이렇게 눈, 눈여겨봤거든요. 근데 그 공장에 갔을 때 회장님께서 칼로핏 싹 나눠주시는데 제가 유심히 봤어요. 회장 유창열 회장님이시라는데 이런 다단계 혹시 아닌가 싶어서 자세히 봤을 때 병천에서 일을 하시는데 저 직원들은 다 옆에 가고 있는데 회장님 직접 다 나르시더라고요. 그리고 뭐, 뭐 손님들한테 다 나눠주시고 또 마무리할 때도 다 문도 마무리하고 가시니까 제가 옆으로 남편한테 가서 그랬어요. 아, 회장님 너무 감사하다고.
간다.
여러분이 나 이 자리에 믿고 정말 할 수 있다는 생각도 정진 대표님 너무 감사하시고 또 이까지 이끌어주신 안순옥 어, 우리 그 남부 지역의 별 수석님, 김원영 수석님 정말 너무 감사해요. 우리 이덕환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어요. 이덕환 캠프장님 정말 나 너무 힘들었는데 같이 이 길을 같이 가자고 그러고, 제가 오수복 캡틴님 저 옆에 계시지만 제가 이게 못 믿겠더라고. 두 줄 라인만 하게 되면 정말 이게 성공할 수 있는데 정말 너무 한 시간 열정적으로 이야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 정말 축복받고 사랑합니다.
그만.
칼로핏 화이팅!